4차 산업혁명 시대, 너의 꿈을 확장하라. 너의 미래를 현실화하라. 그게 가능하다고? Why not? 우리가 하면 가능합니다. 새로운 시대의 길을 확장하고 현실로 만드는 퓨처 크리에이터. 한남대학교 XR 사업단. 4차 산업혁명의 핵심 산업, 확장현실 XR은 기존의 VR, AR, MR을 모두 포함하는 통합적인 기술 개념의 산업이자 5G 통신 환경에 따라 진보된 새로운 융합기술 산업입니다. Device, 디자인, 소프트웨어 분야의 관련 기술들이 서로 융합해야만 가능한 대표적인 융복합 산업, 확장현실 XR. 실전적 융합교육 특성화 대학으로 설립된 한남대학교 XR 사업단이 리드합니다. 한남대학교 XR 사업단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혁신을 선도하는 대학이 되기 위해서 자신이 원하는 최종 전문가를 직접 설계하며 만들어가는 학생 중심의 교육과정을 만들었습니다. 기술로 삶을 혁신하는 human 중심의 문제 해결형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한남 디자인 팩토리가 창안한 multi-layer 디자인 교육 모델 기반을 적용하였습니다. 한남대학교의 주관학과와 참여학과들은 이미 핵심적인 역량을 개별적으로 확보하고 학과 간 역량을 융합해서 XR 분야를 선도할 수 있는 혁신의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남대학교 XR 사업단은 학생들의 창의력과 협업을 극대화할 수 있는 혁신적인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해 Lab Studio Factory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Lab, Studio, Factory 라인업이 체계적으로 완성된다면 교육 프로그램과 인프라가 통합된 혁신적인 융합 공간이 탄생할 것입니다.
준비된 확장현실 XR로 미래를 만드는 한남대학교 XR 사업단. 우리가 꿈꾸는 미래가 현실이 됩니다. 새로운 시대의 길을 확장하고 현실로 만드는 퓨처 크리에이터. 한남대학교 XR 사업단입니다.